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준성이라고 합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올려봤는데 오늘 소개할 것은 타이탄 메카 개조식인데요. 색깔이나 뭐 그런 건 마음에 안 들어도 제가 멋지다 싶어가지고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 예전 것도 괜찮았지만 예전은 아예 무릎도 없는데요. 저는 무릎이 추가해줬는데 여기 디테일이 조금 안 살지만 어쨌든 원작에선 안 나왔으니까 나만의 작품으로 만든 거니까 어쨌든 재밌게 봐주세요. 자, 타이탄 메카의 잠깐만 타이탄 메카의 손인데 예전 손이랑 검 합체해줬고요. 잠깐만 잠깐만요. 됐습니다. 이렇게 딱 띄워주시고요. 등에는 제트 엔진도 하나 달아줬는데 이 등에 제트 엔진을 하나 떼줘야 뭔가 합체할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어쨌든 멋있으면 되니까요. 이렇게 무릎도 움직이고 고관절, 고관절도 움직이고 예전에 타이탄 로봇의 두께가 두껍고 좀 작았다면은 얘는 조금 더 얇고 조금 더 뭐랄까 키가 커졌다고 할까나 그런 느낌? 어쨌든 저만의 작품으로 돌아온 타이탄 메카인데요. 타이탄 메카의 개조식은 뭐 간단합니다. 일단 등에 파츠 여기 일단 발부터 완전 개조시켜버렸는데 예전이 앞뒤로 조금 안 움직였다면은 평화롭게 아 자유롭게 해놨고 또 몸통은 그대로 살려줬고 대신 이런 파츠를 조금 더 달았습니다. 어, 뒤에 모습은 뭐 비슷합니다. 뭐 제트 엔진이 조금 더 달렸다는 거 빼곤요. 그래도 나만의 작품으로 한번 개조시켰으니까 나만의 작품 이름 한번 지어볼까요? 타이탄 플러스 X라고 한번 지어봤습니다. 이 손은 괴물 같은 손으로 그냥 악당을 <laughs> 없애버렸으면 그냥 좋겠고요. 일단 이 무기를 여기에 끼워주신다면은 무기가 하나 완성됩니다. 무기는 뭐 뺐다 끼웠다 자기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끼우세요. 아니면은 여기 여, 요런 요런 데 딱 끼워주세요. 요런 데 딱 끼워주세요. 이러면 조금 뭔가 멋있지가 않나요?
네, 멋있어요.
어쨌든 그래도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파이어스톰 메카 개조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끝!
다 됐습니까? 예.